부등식의 활용이고요. 자, 부등식이든 방정식이든 활용 문제는 어, 자, 식이 없어요. 어, 문제를 보고 그에 맞는 식을 세우고요. 걔를 푼 다음에, 자, 푼다라는 건 이제 해를 구하는 거죠. 어, 어. 자, 해를 구한 다음에 해가 문제의 뜻에 맞는지 확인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요구되는 사항은 어, 문제를 읽고요. 그거에 맞는 부등식을 세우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나는 부등식을 세우기 어렵다, 문제 파악이 힘들다면 일단 단순하게만 해볼게요. 무엇 무엇 은, 는, 이, 가, 자, 무엇 무엇 하면 이런 게 나오면 등호 또는 부등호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무엇 무엇의가 나오면요, 얘는 곱하기를 써면 돼. 자, 기본적인 거리, 속력, 시간에 관련된 공식은 여러분들 모두 알고 있다고 가정하고, 자, 시작할게요. 자, 그래서 이천 원인 포장지에 이천 원인 포장지에 한 송이에 구백 원인 장미를 포장해서 이천 원 이하가 되려면 한 송이에 구백 원인 장미, 포장지는 이천 원짜리, 그 다음에 이만 원 이하가 되려면 장미를 몇 송이까지 살 수 있네요. 장미는 X송이를 산다라고 합시다. 자, 포장지는 이천 원짜리 포장지는 몇 개 쓰는 거죠? 포장지는 한 개만 쓸 겁니다. 그러면 자, 들어가는 비용은 포장지 비용과 장미꽃 비용을 합한 건데 그게 이만 원 이하가 돼야 된대요. 그러면 포장지는 한 개만 쓸 거니까 포장지 비용은 이천 원이고요. 장미는 한 송이에 구백 원인데 X송이를 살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부등식을 풀어주시면 구백 엑스가 만 팔천보다 작거나 같다. 양변을 구백으로 나누면 X가 이십보다 작거나 같으므로 장미를 최대 이십 송이까지는 살 수 있는 거죠. 이십 송이. 자, 이거 음.
자, 오백 원짜리 볼펜하고요. 볼펜은 오백 원짜리, 그 다음에 삼백 원짜리 연필을 합하여 스무 자루를 살 건데요. 전체 금액이 팔천 원을 넘지 않는다. 자, 넘지 않는다는 건 크지 않다죠? 크지 않다는 뭐랑 같은 말이지? 작거나 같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볼펜 사는 비용과 연필을 사는 비용의 합이 팔천 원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돼야 돼요. 팔천 원보다. 자, 그런데 볼펜을 X자로 살 거고요. 자, 연필이랑 합해서 스무 개를 살 거란 말이지. 연필을 몇 개 사야 되냐면 이십 마이너스 엑스개를 사야 돼요. 합해서 이십 개가 돼야 되니까. 근데 볼펜은 하나에 오백 원짜리야. 하나에 오백 원짜리. 연필은 하나에 삼백 원짜리입니다. 그러면 자, 볼펜 사는데 드는 비용은 오백 엑스고요. 연필 사는데 드는 비용은 삼백에 이십 마이너스 엑스예요. 자, 이거 가지고 부등식을 세우면 볼펜 사는 비용과 연필 사는 비용의 합이 팔천 원 이하이다 라고 부등식을 세웠죠? 그 다음엔 부등식을 풀어봅시다. 오백 엑스. 자, 하기 전에 양변 백으로 나눌까? 자, 양변 백으로 나눌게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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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오 엑스 플러스 육십 마이너스 삼 엑스가 팔십보다 작거나 같다. 이 엑스가 이십보다 작거나 같다. 엑스가 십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러면 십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가 뭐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일 많은데 그 중에 최대 몇 자루까지 살 수 있냐면 최대 열 자루까지 살 수 있는 거죠. 자, 다음. 자, 현재, 현재 건아의 예금액이 이만 원이고요.
신의 예금액이 만 오천 원이래요. 자, 매주 건아는 이천 원씩, 신하는 삼천 원씩 예금한다면, 자, 예금액이 누구야? 신희의 예금액, 신희의 예금액이 건아의 예금액보다 많아지는 것이 몇 주 후네요. 자, X주 후라고 합시다. 면 현재 신희와 건아가 있는데 신희는 이만 원이 아니고 만 오천 원이네. 건아가 이만 원. 근데 건아는 매주 이천 원씩, 신희는 매주 삼천 원씩 이래요. 그러면 X주 후에는, 자, 신희는 만 오천 원이 있었는데요. 매주 삼천 원씩 저금할 거니까 X주가 지나면 만 오천 원에서 삼천 엑스만큼이 늘어날 거야. 건아는 이만 원이 있었는데요. 매주 이천 원씩 저금해서 X주가 지났으니까 이천 엑스만큼의 금액이 늘었을 거야. 그러면 자, 이 문장을 보면 신희의 예금액이 건아의 예금액보다 많아야 된단 말이지. 자, 부등식이 이렇게 됩니다. 자, 부등식 풀어줍시다. 풀기 전에 양변을 천으로 나눌게요. 그 다음에 자, 삼 엑스 이항시킵시다. 여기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에 이십 마이너스 십오, x가 오보다 크다. 자, x가 오보다 크다면 오는 됩니까? 안 됩니까? 오는 안 되죠? 자, 그러면 오 점 일 주 이런 표현을 안 쓰잖아. 오 점 이 주, 오보다 크면 오 점 영일, 오 점 일, 오 점 이 이런 애들도 있는데 오 점 일 주, 오 점 이 주 이런 표현을 안 쓰니까 육 주 후라고 해야겠죠. 다음 문제로 하겠습니다. 음. 자, 요거는 넘어가도 될 것 같네요.
다음 쪽 갈게요. 자, 거속시. 자, 이게 나한테 배운 사람이 있고 안 배운 사람이 있는데, 자, 거속시 관련 문제는 반드시 수직선을 그려서 풉니다. 자, 앞으로 저한테 배우는 이상 수직선을 안 그리시면 저는 인정을 안 할 거예요. 자, 위에는 거리를 쓰시고요. 수직선 위에 단위 필수입니다. 자, 밑에다가 속력을 쓰시고요. 단위 필수입니다. 자, 얘는 시속 몇 킬로미터라는 뜻이에요. 그 아래에다가 자, 시간을 씁니다. 자, 수직선을 그리고요. 시간, 시간, 킬로미터, 킬로미터가 맞으면 이제 식을 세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림을 이렇게 그린 이유는 좀 직관적으로 보기 위해서고요. 자, 거리를 구하고 싶으면 거리를 가려요. 거리를 구하고 싶으면 거리를 가려. 얘네들이 곱하면 돼. 속력 곱하기 시간. 자, 시간을 구하고 싶으면 시간을 가려요. 그럼 시간은 속력 분의 거리. 속력을 구하고 싶으면 속력을 가려. 속력은 시간 분의 거리 해서 푸시는 겁니다. 자, 등산을 한대요. 문제를 좀 보면 올라갈 때가 있고요. 올라갈 때 시속 삼 킬로미터. 그 다음에 내려올 때는 같은 길, 같은 길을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어서 세 시간 삼십 분 이내에 등산을 마치려고 한다. 최대 몇 킬로 지점까지 올라갔다 오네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야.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 같은 길입니다. 근데 올라가는 것을 이렇게 표현했다면 내려오는 게 실제로는 이거겠지만 내려오는 것을 반대쪽에다가 그릴게요. 자, 물론 여기 길이는 같아요. 왜? 같은 길 같다니까. 올라갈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로 갔고요. 내려올 때는 시속 사 킬로미터로 갔다고 합니다. 자, 그때 최대 몇 킬로미터 지점까지 올라갔다 올 수 있냐? 최대 X 킬로미터 지점까지 올라갔다고 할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X 킬로미터인 거야. 거리는 수직선 위에다가.
그런데 등산을 세 시간 삼십 분 이내에 맞춰야 돼. 그럼 등산을 하는데 걸린 시간은 올라갈 때 걸린 시간과 자, 내려올 때 걸린 시간의 합인데 그게 세 시간 삼십 분 이내다라고 해야 돼요. 세 시간 삼십 분. 그러면 시간은 속력 분의 거리. 속력 분의 거리. 해서요. 삼분의 x 플러스 사분의 x. 자, 이렇게 하는데 지금 속력의 단위가 시간당 거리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시간을 구했다면 얘 단위는 분도 아니고요, 초도 아니고요, 시간이에요. 자, 여기가 단위가 시간으로 짜여져 있으니까 이쪽도 시간으로 단위를 짜야 되는데 삼십 분이 시간으로 바뀌어줘야 되는 거야. 삼십 분을 시간으로 바꿔주면 제가 삼과 육십 분의 삼십 시간으로 바뀌는 겁니다. 나머지는 이 부등식을 풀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 표는 필요 없고요. 표는 필요 없고 대신에 올 때 노트에 그림 그리세요. 여기도 표는 필요 없고 올 때 노트에 그림 그려서 가져오세요. 그림 없으면 저 아무것도 안 봐줄 겁니다. 자, 민재네 가족은 기차를 타려고 갔는데, 자, 기차가 출발하기 전까지 한 시간의 여유가 있대. 한 시간의 여유. 그래서 어딘가에 상점에 가서 무슨 물건을 사려고 하는데, 물건을 사는데, 물건을 사는데 십 분이 걸리고요. 그리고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걷겠대. 자, 그러면 여러분 기차역에 있어. 한 시간이 남았어. 상점에 갔다가 와야 돼요. 기차를 타야 되니까. 그러면 자, 현재 여기 기차역이고요. 기차역에서 상점까지 갔다가 원래는 돌아오죠. 돌아오는 그림을 반대쪽에다가 그릴게요.
자, 같은 길을 따라서 온 겁니다. 자, 그러면 기차역에서 상점까지 가는데 속력이 시속 사 킬로미터래요. 고요. 그리고 기차역에서 몇 킬로미터 떨어진 상점, 기차역에서 상점까지가 몇 킬로미터 떨어졌냐 그거야. 그걸 X 킬로미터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시간 안에 갔다 와야 돼. 얘가 뭘 하냐면요, 기차역에 있다가, 기차역에 있다가 상점으로 갑니다. 상점으로 가서, 자, 상점까지 오는데 시간이 걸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물건을 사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다시 기차역까지 돌아오는 시간이 한 시간 이내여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친구는 기차역에서 상점까지 가는 시간, 간 다음에 물건 사는 시간, 그 다음에 돌아오는 시간을 합쳐서 이게 한 시간 이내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내 문제에서 물건 사는데 십 분이 걸린대. 십 분. 단위가 분이죠. 자, 가는 시간은 속력 분의 거리, 속력 분의 거리 해서요. 가는 시간은 사분의 x, 오는 시간도 사분의 x인데요. 자, 물건 사는 시간이 십 분이니까 여기 십 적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면 이유는 뭐죠? 단위가 안 맞아. 자, 이게 다 시간당 거리기 때문에 얘가 몇 시간이란 말이야. 여러분들 한 시간이랑 십 분이랑 더하면 열한 시간이에요? 덧셈 자체가 안 되지? 단위가 안 맞으니까. 단위를 맞춰야 돼. 십 분은 육십 분의 십 시간이고 얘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적으실 분 다 적었죠? 강의는 여기까지. 자, 육십이, 육십일 풀어서 갖고 오는데요. 올 때 노트 갖고 오세요. 노트에 푸세요.